이곳은 김삿갓 계곡 마을입니다. 계곡을 따라서 조그만 올라가다 보면 마을이 하나 있는데요. 그곳에 동네 한가운데 아까운 빈집이 한 채 있습니다. 차를 타고 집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도로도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에 빈집이 한 채 있는데요. 주위에는 지금도 살고 계시는 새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만 어디론가 떠나시고 넓은 토지와 이렇게 집을 비워둔 채로 어디로 가셨을까요? 예전에는 아들, 딸 낳고 잘 살았던 그런 집일 텐데요. 지금은 이렇게 어디론가 떠나고 빈집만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주위에 이렇게 넓은 터가 있는데 농사도 짓지 않고 이웃집에서도 이렇게 농사도 짓지 않고 또한 이렇게 관리가 되지 않은 그런 빈집이 참 아깝네요. 이런 빈집은. 왜냐하면 여기는 계곡도 가깝고 도로는 바로 집 옆에 차가 마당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주위의 집들은 다들 잘 살고 계시는데요. 이곳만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누군가 고쳐서 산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지만 요즘에 시골의 현실이 사시던 분이 돌아가시게 되면 젊은 분들이 들어오지는 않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빈집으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집도 꽤 커요. 예전에는 좀 잘 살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또 폐허가 되어 빈집으로 남아 있습니다. 김삿갓 계곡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또 빈집이 있어서 제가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이곳은 조용하고 아늑한 그런 동네인데요. 오늘도 빈집을 찾아서 이렇게 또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